4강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장세아, 조지원 선수 대 박세희, 손정민 선수가 맞붙습니다. 이번 대회 우승자는 누가 될지 이 4강 경기를 이긴 팀이 우승에 한 발짝 다가갈 수 있습니다. 자, 4강 경기 조지원 선수의 서브로 시작됩니다. 제가 그 이야기를 듣기로는 조지원 선수는 배구를 했던 이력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서브가 배구에 가까운 좀 서브를 보여주고 있어요. 퍼스트는 폴트, 세컨 서브 떴습니다. 스트로크 대결 이어지고요. 방향을 틀었지만 받아냈고
3번 코트
아웃됐습니다.
윤세봉, 윤혜연, 김은형.
예. 아웃됐습니다. 그러나 방금 전에 선수의 그 앵글 스트로크 굉장히 좋았죠. 한 포인트 따라갑니다. 손정민 선수가 리턴을 넘기지 못함으로써 30all 균형을 다시 맞춰가는 조지원 선수의 서브 포인트. 장세아 선수가 가운데로 코스를 잘 보고 발리로 포인트를 따냈습니다. 강력한 스트로크를 보였던 조지원 선수. 이번 서브는 박세희 선수가 서브를 넣겠습니다. 예, 4강전 경기이기 때문에 굉장히 긴장되는 순간일 것 같습니다. 더블 폴트, love 15. 더블 폴트가 두 개가 나오면서 love 30. 시원한 스매싱이 터졌습니다. 조지원 선수. 좋았어요. 박세희 선수 서브. 그렇죠.
아웃됐습니다. Love 40 상황에서 15 40 한 포인트 따내는 박세희 선수. 아, 이번에는 네트를 넘기지 못하는 장세아 선수의 스트로크. 예, 조지원 선수의 시원한 스트로크가 라인에 걸렸습니다. 2대0 장세아 선수의 서브로 이어집니다. <clears throat> 아, 자, 장세아 선수 서브 좋았고요. 리턴도 좋았으나 다음에 이어지는 스트로크가 아쉽게 네트에 걸리면서 스코어는 15 love이 됐습니다. 장세아 선수의 퍼스트 서브 폴트, 세컨 서브. 아, 이번에는 장세아 선수가 욕심을 한번 내봤습니다. 아, 이번에 스매싱이 살짝 빗맞은 감이 없지 않아 있었지만 포인트로는 이어졌습니다. 30 15. 그러나 비껴 맞으면서 각도는 더 어려운 각도로 넘어왔습니다. 30 폴트. <clears throat> 예, 이번에 손정민 선수 굉장히 좋은 발리를 보여줬죠. 30 all. <clears throat> 아, 예, 좋습니다. 이번에 손정민 선수 자리 잘 지켰습니다. 브레이크 포인트를 만들어냅니다. 30 40. 아, 이번에는 아쉬운 리턴을 보였던 손정민 선수입니다. 자, no ad deciding 포인트는 박세희 선수가 받습니다. 2대 0에서 지금 박세희 선수와 손정민 선수는 따라가야 되는 포인트.
자, 떴습니다. 떴는데요. 이번에는 예, 손정민 선수의 스매싱으로 경기는 한 점 따라가면서 1대2. 자, 이번에 선수 손정민 선수의 서브로 이어집니다. 1대2에서 손정민 선수의 서브. 아직 살았습니다. 예. 그렇죠, 그렇죠. 집중하셔야죠. 집중해야 됩니다. 지금 보니까 조지원 선수 스매싱이 원래 비껴치는 스매싱 같아요. 15 love. 한 포인트 한 포인트 중요한 순간입니다. 예, 백핸드 리턴이 네트를 넘기지 못하면서 30 love, 30 love이 됐습니다. 본선 4강전이 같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자, 좋은 파트너십을 보여주고 있는 조지원, 장세아 선수입니다. 이번에는 더블 폴트로 30 all이 됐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자유롭게 의견을 이렇게 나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번에 장세아 선수 볼이 떴는데 박세희 선수가 아쉽게도 하이 발리를 놓쳤습니다. 30-40 브레이크 포인트. 자, 길었습니다. 나갔네요. 게임은 3대1 브레이크 되면서 장세아, 조지원 선수가 3점으로 리드를 하고 있습니다. 3대1의 조지원 선수의 서브. 자, 예, 장세아 선수가 방향을 틀었네요. 이번에는 예상을 못하는 그 상대방 선수들이었습니다. 예, 스핀이 굉장히 많이 먹히는 서브이기 때문에 리턴하기 까다로울 수 있습니다. 조지원 선수 30 love. 아, 이번에 장세아 선수도 또 포치도 좋았습니다. 아, 강력한 스트로크로 전위를 공격합니다. 와, 이렇게 되면서 1대4가 되면서 엔드 체인지 됩니다. 박세희 선수의 서브로 이어집니다.
스트록 대결 좋아요. 비었는데? 아쉽게도 그쪽으로 안 노리고요. 네. 라켓을 댐으로써 예, 포인트 만들어내는 장세아 선수. 이번에는 예, 파트너끼리 이제 호흡이 살짝 맞지 않았던. 그리고 와, 이거 라인에 제대로 묻었습니다. 순간적으로 down the line을 노리는 장세아 선수. 같이 이제 스트레칭도 하는. 이번에는 몸쪽으로 공략을 잘했습니다. 자, 예. 5대1의 장세아 선수의 서브로 이어집니다. 이번 4강전 경기 이렇게 5대1의 경기가 이어지는데요. 그러나 아직 그 박세희 선수와 손정민 선수 저력이 있는 선수들 때문에 경기는 어찌 될지 모릅니다. 폴트. 야, 15러브입니다. 5대1의 15love. 이번에는 노려봤습니다. 태미가 전통적으로 테춘기 대회 강한 면모를 보여주고 있어요. 4강전에 두 번이나 올라왔다는 거는 대단한 또. 이번에는 조지원 선수 네트에 걸립니다. 저력이 있는 팀이라고 저는 볼 수 있습니다. 예. 힐을 넘기는 로브. 지금 결승전까지 남아있는 포인트는 2포인트. 장세아, 조지원 선수는 2포인트를 남겨놓고 있습니다. 그러나 아직 모릅니다. 세컨 서브. 그렇죠. 이번에 박세희 선수가 소극적인 플레이를 보여줬던 게 좀 아쉬웠던 모습이었습니다. 자, 40-30 매치 포인트입니다. 4강전 경기 매치 포인트. 폴트.
떴습니다. 잘 따라왔고요. 자, 이번에 코트 안쪽으로 잘 들어왔습니다. 숨막히는 로빙 대결. 좋습니다. 로빙. 자, 이 로빙이 깁니다. 이번 포인트에서 포인트를 획득하게 되면 또 가능성이 있는 박세희, 손정민 선수입니다. 이번 위기만 잘 극복하면 됩니다. 자, 장세아, 조지원 선수는 한 포인트, 한 포인트면 결승에 갈 수 있는 포인트입니다. 폴트. 자, 이번 포인트에서 들어왔죠, 들어왔죠, 들어왔죠? 예, 이렇게 되면서 장세아, 조지원 선수가 결승전에 진출합니다. 아쉽게도 박세희, 손정민 선수 잘 싸웠지만 4강전에서 경기가 종료됐습니다.
I like that. Nothing to prove. I'm doing my thing. Yeah, you can do it too. Just make the change. I like that. If you wanna do it, you can do it. Yeah, if you wanna do it.